안녕하세요. 김강희입니다. 제가 오늘 이 기사를 읽자마자 입이 귀에 이렇게 걸렸었는데 전해드리는 동안 빵 터지지 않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오는 구월 삼십일 일요일 tvN 새 예능 주말 사용 설명서와 신서유기 오가 동시에 런칭하면서 여러분들의 웃음을 책임질 예정입니다. 먼저 오후 여섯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주말 사용 설명서는요. 우리가 한 번쯤 꼭 따라하고 싶은 핫한 주말 계획을 제안하는 tvN의 새 주말 예능 프로그램이에요. 개그우먼 김숙, 배우 라미란, 모델 장윤주, 배우 이세영 씨가 제대로 놀 줄 아는 네 명이 뭉쳐서 꿀 같은 주말을 그냥 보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라며 따라해보고 싶은 주말 이백 퍼센트 활용법을 제안한다고 합니다. 노는 법을 잊었다던 김숙, 티비 중독 라미란, 워커홀릭 장윤주, 혼놀, 혼자 놀기의 달인 이세영 씨까지 시청자 여러분들이 공감할 만한 평범한 일상도 공개될 전망이라고 하니까요. 더 기대가 되고요. 주 오십이 시간 시대 주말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고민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주말에 갈 수 있는 여행지는 물론 힐링이 되는 아이템 등 주말을 스물네 시간 꽉 채워 즐기실 수 있는 세상의 모든 hot place와 신개념 놀거리를 선보일 계획이다. 김숙, 라미란, 장윤주, 이세영 씨가 프로 주말러의 화끈한 케미를 보여주며 끊임없는 웃음을 전할 것이에요 라며 기대감을 한층 높이는 멘트를 우리 제작진께서 전해오셨어요. 워너원의 강다니엘 씨가 본인의 종교라고 말씀하셨던 라미란 씨, 예고편 너무 잘 봤습니다. 기대할게요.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이어서 밤 열한 시에는 tvN을 대표하는 예능 프로그램이죠. 신서유기 시즌 오가 돌아옵니다. 와, 저 너무 기다렸어요. <laughs> 이번 시즌에는요, 최다 제작비, 최대 스케일을 표방하면서 무려 한국, 홍콩, 일본 삼 개국에서 펼쳐지는 멤버들의 활약이 그려진다고 해요. 여기에 블락비의 피오씨가 이번 시즌에 새 게스트로 등장을 하는데, 피오씨는 지금 강호동 씨랑 대탈출에서 이미 호흡을 맞추고 있죠. 피호동이라고 해서 굉장히 케미가 좋은데 언제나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하의 모습으로 웃음을 선사했던 만큼 이번 시즌에서도 역대급 게임과 역대급 케미로 여러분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신서유기 오는 귀신과 함께라는 부제에 걸맞게 각종 귀신으로 분장한 멤버들의 모습이 먼저 공개가 됐죠. 그래서 방송 전부터 지금 뜨거운 반응을 모으고 있는데요. 강호동 씨는 일본의 한 애니메이션에 등장했던 가오나시를 패러디해서 강호나시로, 이수근은 척키를 연상시키는 적은 키로, <laughs> 은지원 씨는 갓을 쓴 저승사자 저승이로 변신했고요. 안재현 씨는 강시 분장 속에서도 미모를 발산하는 깔롱강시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송모질이 송민호 씨는 요즘 귀신 분장으로 팬들의 시선을 빼앗을 예정이고요. 이번 시즌 게스트로 참여한 피오씨는 드라큘라로 변신해서 여러분께 큰 웃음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밤의 주말 예능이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여러분들의 웃음을 책임질 만한 두 프로그램이 돌아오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유쾌하고 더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